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유월 십오일 화요일 아침 굿모닝 아침 인사 이태기입니다. 네, 우리의 인생이 늘 한결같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인생이 때로는 뭐 구름이 꼈다가 또 비가 오기도 하고, 또 폭풍우가 몰아치기도 하고, 또 그렇게 지나고 나면 화창한 하늘이 열리기도 합니다. 참 우리 인생은 종잡을 수 없는 것이 또 인생이라고 말하지 않습니까? 예, 그런 인생이 또 어떻게 보면 참 재미있기도 하고, 또 어떻게 보면 또 황당하기도 하고, 또 어떻게 보면 어이없는 일들도 생기는 것이 인생이 아닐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제가 며칠 집안에서 어, 있으면서 여러 가지 세상 돌아가는 것들도 한번 공부도 해보면서, 책도 한번 읽어보면서 여러 가지 그동안 살아왔던 모습들을 스스로 한번 바라봐 보았습니다. 보면서 느낀 게, 야, 이 인생은 확답할 수 없는 것, 그리고 정답이라고 말할 수 없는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매 순간 매 순간 그냥 긍정적으로 사는 게 참 정답이 아닐까, 나 스스로 그런 생각을 해보게 되었습니다. 여러분은 어떠십니까? 저는 참 여러 가지 생각들에 빠졌던 일주일 동안의 시간이었는데요. 음, 그 단 일주일이 저에게 아주 긴, 정말 긴 시간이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덕분에 또 다른 저를 만날 수 있는 소중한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어, 사주팔자보다 중요한 건 관상이라고 하죠. 관상보다 중요한 건 수상, 즉 손금이고, 수상보다 중요한 것은 심상, 즉 마음이라고 합니다. 젊었을 때 돈 있는 건 돈이 있는 게 아니고, 돈 버는 자랑하지 말고 돈 쓰는 자랑해야 할 것이며, 간사함에 흘리지 않고 사랑함에 취하지 않으며, 달면 뱉고 쓰면 삼킬 줄 아는 나 자신이 되어야 될 것 같습니다. 힘들어도 티내지 말고, 잘 나간다고 내세우지 말고, 인생 한방이라고 떠들지 말고, 잘 될 거라 확신하지 말고, 내 사람이라고 너무 믿지 말고, 안 보면 그만이라고 막 막대하지 말고, 입, 입은 하나고 귀는 두 개인 이유를 생각하고, 말을 가장 잘하는 건 지식의 영역이고, 말을 잘 듣는 건 지혜의 영역이며, 여자를 사랑하되 정으로 만나지 말고, 친구를 사랑하되 돈 거래는 절대 하지 않으며, 술을 좋아하되 주량을 알고 마시며, 사람을 사귀되 기준을, 즉 편견과 판단 없이 대하고, 보이는 것에서 안 보이는 것을 한 번 더 생각하고, 움직이지 않는 천재보다 움직이는 바보가 낫다 라는 생각을 가지며, 내 삶의 실패란 안 돼서 안 하는 것이 아니라 안 해서 안 되는 것이다 라고 믿는 것. 행복이란 마음먹기 나름이고 불행은 남과의 비교에서 찾아오고, 성공이란 나의 기준이 아닌 자식과 아내의 기준으로서 멋진 가장이 되는 게 아닐까 합니다. 인생의 기회는 세 번 찾아오는 것이 아니라 매 순간 찾아오며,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시기는 바로 지금입니다. 잘 되면 남 탓이고 안 되면 내 탓이다. 겉모습이 초라한 건 용서할 수 있지만 마인드가 초라한 건 용서가 되질 않습니다. 오늘이 내 생애 가장 젊을 날이다, 그런 생각을 가지며, 그러니까 죽는 소리는 이제 그만하도록 합시다. 오늘도 흐린 날씨지만 모두 모두 힘내시고 화이팅 하십시오.